봄 속으로 풍덩, 봄꽃이 흩날리는 듯한 모습을 부채로 표현하는 미션을 성공해 봅시다. 부채로 거울 보기입니다. 부채를 거울이라고 생각하고 본 뒤 손을 부채에 가져다 대세요. 손을 하늘로 휙 들었다가 부채로 가져오고 부채 속 내 얼굴을 쓰다듬어요. 그리고 다시 손을 들어 내 머리를 쓰다듬고 부채에 가져다 댑니다. 여덟 박자에 맞춰서 연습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